어, 여보세요? 어, 가는 중. 아니, 거의 다 왔어. 깜짝이야.
주민아, 그거 알아? 지금 가는 골목도 곧 가로등 설치가 이루어진대.
진짜? 어떻게?
어떤 분이 지나가면서 이 길이 너무 어두운 것 같아서 작년에 건의했대.
응? 누가 그 건의를 받아주는데?
주민참여예산제도라고 들어봤어? 주민들이 직접 예산 집행 과정에 참여하는 제도야.
주민들이 참여하면 뭐가 달라져?
우리가 생활하면서 정말로 개선되어야 한다고 느끼는 부분들을 구청에 건의하고 전문가들과 함께 그 건의를 구체화시켜서 예산 집행에 반영하게 돼. 그러면 주민들의 불편이 해소되지.
주민들의 불편이 해소되지. 그런데 이런 거 하려면 구청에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난 학교 때문에 안 되는데.
이전에는 구청에 가서 서류를 제출하거나 우편을 보내야 했는데 이제는 간편해졌어. 여기 한번 봐봐. 주민참여예산제도 홈페이지야. 옆에 보이는 것처럼 전국 자치단체가 공동으로 활용하도록 되어 있어. 사이트에 로그인하면 주민참여예산제도에 대해서도 알 수 있고 사업을 제안하거나 사업에 관한 투표도 할 수 있어.
투표? 근데 투표를 온라인으로 하면 도용될 수도 있고 위험하지 않아?
투표의 위조와 변조를 방지하기 위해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을 활용하고 있어.
그럼 나도 건의해 볼 수 있어?
물론이지. 아까 홈페이지에서 사업 제안창을 열어봐.
생각보다 간편하게 되어 있네? 그냥 생각나는 대로 적으면 될까?
사업이 선정된다면 제안 내용을 좀 더 구체적으로 구성할 수 있지 않을까? 일단 제안을 하게 되면 내가 올린 제안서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를 사이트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어.
그런데 너는 누구야? 어떻게 이런 거 다 알고 있어?
어? 프로필 사진에 있지 않아? 나는 AI 국민비서 국비. 주민참여예산제 홈페이지에서도 상담을 맡고 있어.
응? 이게 뭐야?
아니, 아직 업데이트 중이라.
<laughs>
행정안전부 주민참여예산제 홈페이지. 여러분의 일상에 다가갑니다.